이렇게 빨아가지고서는.
행주 짜듯이 짰어요.
먼저 김장김치에 양념을 물에 씻어낸 뒤 물기를 제거해주고요. 된장 한 큰술,
이건 이제 들기름.
고소한 들기름까지 넣은 뒤 골고루 버무려줍니다. 여기에 디포리와 멸치를 듬뿍 넣고요. 약간의 물엿을 넣은 후 물을 적당히 부어 팔팔 끓여주면 모두가 그토록 극찬했던 김형자표 멸치 묵은지 된장찜 완성! 김형자 씨의 다이어트와 뼈 건강을 책임진다는 테프 역시 밥상에 빠질 수 없는데요. 먼저 테프는 세척팩에 넣고 깨끗하게 잘 씻어줍니다. 세상에서 가장 작은 곡물이란 테프는 전용 세척팩에 넣어 씻어주면 손질하기도 간편하다는데요. 마치 잡곡밥을 짓듯이 원하는 양만큼의 테프를 넣어주면 다이어트는 물론 뼈 건강까지 도움을 주는 영양 만점 테프밥 완성!